오늘 안 되는 날인가 봐요, 그죠?
그러니까요. 되게 안 되네?
대기 안 된다는 건 나 저격한 거 아니죠? 지금 몇 패냐고요? 나 한 9패 한 거 같은데요, 여러분들?
글쎄요. 9패까지는 아니고 마패 정도.
아, 저 어제 3패 한 것도 있어가지고.
아니면 대패.
삼겹살 먹고 싶다.
뭐요? 짝집의 OMG 같아요?
누구야? 노루네? 아,
아까 뭐 노루가 낫다고 하신 분이잖아요.
잠시만, 이거 제발.
노루가 낫다! 오, 노루기네요, 노루.
왜 그러세요 도대체 저한테 아까부터. 내가 뭘 그래 잘못했는데.
주술사라는 게 잘못이야!
또 정탐자. 난 정탐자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저 조그만 거 저거. 또 이거 끌면, 아, 다행이다. 휴.
노루분은 주술사가 제일 싫을걸요? 그래서 쫓아오는 것 같습니다.
죽어요 제발 그냥. 언제까지 살아있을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둥. <laughs> 도와줘.
울어도 소용없어! 죽어! 죽음만이 살 길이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잘 피했어.
<laughs> 제발 저기까지만 가.
도로도로도로따라도로도로.
그렇지.
나이스! 돌피님, 언행 일치해버렸습니다. 노루가 낫다는 그 언행 일치시켜버렸습니다.
<laughs> 으앙, 미안해. <laughs> 그래요?
아니야, 해독기 2개 들어갔습니다. 예. 감히 1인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군요.
나 여기 뒤에 아드각 80% 돌려놨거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슨.
정탐자가 돌려주는 거 아니었어? 야, 그런 식으로 해야 돼. 인정? 해독기 주변이면 <laughs> 해독기 좀 돌려줘야 돼. <laughs>
정탐자 2개 깔면은 그거, 두 명이 그, 목만 태워가지고 해야 된다. 인정? 그 정도는 해야지. 그래야 게임이지.
진짜 반피 전에 한 번만 살려주세요. 나 진짜 구출 제대로 받고 싶어.
어림도 없다. 암.
어디 갔어?
부엉 있으셨구만.
반피 전에 살았죠 그래도.
예.
AUMG 어디야?
왠지 짝집이긴 한데 저 가운데 돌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럼 나 저 구출하기 쉽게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어? 왜요?
뭐야? 가지 말래요.
가운데로 가지 말래요.
때려주면 안 되나?
아니, 가운데 견제는 저 레카 쪽으로 가면은 구하기가 곤란할 텐데? 아, 용병 풀피니까 가겠구나. 오케이.
그리고 여기 나무도 있어가지고 괜찮을 거야.
견제.
근데 저기 다시 가려면 정탐자가 깔려 있어가지고.
아유, 다행이지. 핑구 돌출! 아유, 빨리 제거하자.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오, 나이스. 나 중간으로 다시 가서 부스터 받을 거야. 오, OMG.
나이스. 용병이 대신 맞았다.
사랑해.
저 견제 안 하네?
나를 계속 쫓아올 거예요. 내가 이거 해독기 하나까지만 버티면 되거든?
오케이. 돌핑구 어디?
나 디귿자.
어? 뭐야, 이 사람 여기 계속 있는데요?
노루요?
넘는 척! 그렇지! 어? 뭐야? 터뜨려! 그렇지!
이게 안 대박. 아, 두통. 아, 빈혈. 아, 개보림. 나이스.
나이스. 바로 노루 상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존재감이 찰 줄은 상상도 못했군요.
뭘 상대? <laughs> 방금 워터원 드립이 아니라 내가 쳐야 될 대사 아니었습니까?
아, 어림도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상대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열렸어. 어? 아니, 안 열렸어.
아!
어, 나한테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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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 돌려놔 너를 만났어.
저기 도망가! 와, 여기서 갑자기 보트교를 해버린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괜찮다. 이겼다, 이겼다. 용병이 열고 있겠지 뭐.
야, 아, 거의 한 95% 정도 열었을 것 같은데 저기. 그래서 선지자가 미련을 못 버리나 봐. 인정?
내가 선지자였으면 부엉이 쌓고 나갔다.
어, 나도 선지자가 그런 캐잖아.
선지자 그런 식으로 해야지.
보엉이 뭐 한 판에 한 5마리씩 쌓는 게 보엉 선지자 아니야?
뭘 좀 쌌으면 좋겠는데.
이거 때문에 개구 못 간다. 이거 때문에 개구 못 간다.
역전당했다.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 지졌어!
어, 진짜인데? 이거 때문에 개구 못 갔어요.
와.
턴 이거 워턴 드립 차이. 방송 어떻게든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선지자를 개구를 탈출 못 시켰네?
승리! 예! 승리했으면 됐지. 승리 만들어줬잖아.
<laughs> 아, 엉두나라는 하나다? 내가 만든 승리도 워턴이 만든 것처럼 기쁘다?
용병이 잘했지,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쳐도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 이러면 어그로 안 끌어.
예. 쳐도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나쁘지 않았다고요. 좋았습니다. 예. 굉장히 좋았지.